뛰고 싶지 않습니까?
화이팅!
아, 여유가 없잖아. 근데 못 뛰어 그러면은.
아, 그
경기가 헷갈리는 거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유니폼 안 헷갈려? 여기 있네.
이거 와줘야지.
아니, 아 잠시만. 서로 상대방 다 알아볼 수 있겠어요? 유니폼 상관없어? 입을까? 홈 어웨이가 있대, 어웨이. 저희가
저희가 그럼 갈아입고 와도 돼요?
아, 흰색 갈아입어도 돼.
아, 근데
그리고 조끼 있습니까? 저기 조끼 있습니다.
아, 조끼.
야, 조끼.
그래, 아, 생각 못했네. 아.
몇 개야?
유니폼이 간지긴 해가지고.
하나만 더.
아, 다 입고 있어요. 동현이네.
교체할 때 벗으면서 나와야 돼.
교체할 때 벗어. 두 명만 먼저 들어갈 사람 대비하고 입고 들어가. 오빠 저기다. 오빠 의자에.
어디가 앞이야?
그 멀티캠 의자. 그 들추.
목 이렇게 등 들어가는 거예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나이스.
제가
이제 됐다. 해봐, 해봐, 더 해봐.
됐다.
오케이.
재현 파포.
고맙습니다.
근데 우리는 조가 너무 적어. 여기 좀 안 좋던데 오늘 화살 뛰던데.
아,
네, 힘듭니다.
너무 짜증나는 게 아까 싸웠거든. 근데 그 경기 전부터 계속 너무 심하게 하니까 위험하게 해서. 근데 거기도
아이솔 해봐. 재현 아이솔 해봐. 아이솔 해.
한 대.
그렇지.
오케이, good.
동두천 파주 애들이야.
어이.
아, 좋아, 좋아. 나이스, 성훈 나이스.
동두천 파주 애들이라서 걔네가 원래
재현 파포.
동두천에 있던 애들이 나와서 만든 팀이야.
재현, 재현 더 들어가야 돼.
아, 좋아, 좋아. 재현 좋아, 재현 좋아.
너무 위험하게 들어가고 사과도 안 하니까.
재현 내려, 재현 내려. 왼쪽.
재현 사람. 영훈. 재현 사람. 재현. 재현 나가야 돼.
재현, 재현.
볼, 재현 볼 나가야 돼. 재현 볼 나가야 돼. 오케이, 됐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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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재현 사람 가야지. 재현. 오케이.
오케이.
오우.
재현 좋아, 재현 좋아, 재현. 여유, 여유.
본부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후 2시부터 벌어지는 20대 부 경기, 20대 부 경기 오후 2시부터 진행됩니다.
아유, 이거 이런 거.
지금 경기장에 도착하신 20대 부 선수단 분들께서는 팀 전체가 오셔서 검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사실 상황을 많이 해설들이랑
검인 본부는 본부석 기준 우측에 있습니다.
못 아, 공도 너무 차.
지금 도착하신 20대 선수단 분들께서는 본부석 기준 우측에 있는 검인본부에서 검인
재현 나가, 재현 나가, 재현 나가. 오케이. 해봐, 해봐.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해결, 해결, 해결. 해결. 됐어, 이겼어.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해, 플레이, 플레이.
영훈 해, 1대1 해야 돼. 영훈 1대1 해야 돼. 영훈 1대1 해야 돼. 쳐, 이겼어.
아우, 이거 발 좋다.
한 명 접근해야 돼. 재현.
아, 성우 나이스.
아이고.
자기도 생겼어. 좋아, 좋아.
재현 좋아, 재현 좋아.
남영 슛!
근데 이거 정지돼서 지금 얼마 안 됐어.
남영 슛! 다시 지금 4분, 3분 40초.
오케이.
재현 더 벌려야 돼.
오케이, 재현 여유.
아이솔 해도 되고.
저희가 만약 이기면 저희
재현 올라가, 재현 올라가.
만나지.
아, 도전승 제외하고는.
1등, 그래서 1등이 6개 조인데 거기서 4개 조가 1등끼리 붙어. 그러니까 우리는 또 붙으면은 어디 하나 집에 가야지.
뒤에 성웅.
아이씨. 저 근데 잘하더라고.
아이 좋아.
젊어가지고
나가다, 나가다.
마지막에
아이고.
오케이, 정비 정비 recovery recovery.
마지막에 구경이
아이고 와줘야 돼.
맞아야 돼.
오.
구경이.
Nice.
나 무릎 아파. 내일 너 무조건 와야 돼.
오.
근데 지금 베스트. 손 봐줘. 지금 손 잡고 있는
재현 하나.
우리 지금 베스트 멤버들하고 준영이랑 준호, 그 다음에 구경이,
왜 이 흥분이 가라앉지가 않지?
10개.
됐어! 와!
와, 영호 나이스.
오우씨.
영호, 영호. 준비.
아, 제가 나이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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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니 김찬선 지금 앞이 안 보여. 톤업이잖아.
조금.
아, 영훈아 나이스.
동인 동인 동인. 어? 들어가시오. 저기 아니 왔는데. 몇 개입니까? 15분이지 아니다.
네네네. 잔디가 여기가 훨씬 나아.
오케이. 영훈.
나 여기 한 명 들어가, 한 명.
동일.
동현아 들어가.
동일. 동일 화이팅!
아, 최도해, 최도해.
동현아 준비해, 준비.
네, 감사합니다.
윤고, 아까 줄들로 해, 줄들로.
이거 벌써 10분 됐어? 아, 아니구나 이거.
독일.
어이, 남영! 남영 계속 때려, 때려, 때려!
아, 잘 있습니다. 너무 잘. 가자.
가봐, 돌아, 가봐! 야, 엉덩이 느린 것 봐.
8개, 8개!
8개야!
8개 남았다고?
네. 7개 지났습니다.
생각보다 시간 깁니다. 이거 처음부터 저희 찍은 거여가지고.
이제 7분 됐어.
네. 회사 들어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남영이랑
네. 뒤에, 뒤에, 뒤에!
이거 놓쳤다.
동현아! 아, 동현이가 아니구나, 동현이구나.
어이구, 뭐야?
저거, 퇴장 아니에요?
저건 아닌데? 병사들인가?
아니야. 어떻게 병사야? 머리가 볶아져 있는데.
근데 얘네가 어떻게 1승이지?
동현아!
예.
싸수랑, 성우 싸수랑 바꿔?
네.
성우, 선우! 성우 하나 준비!
남영, 조끼.
동현아, 준비해, 준비해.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너가 밑에 있을 거야, 동현아.
네.
너가 밑에서 그냥 이문사님 올리라 한 다음에 너가 조율해줘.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잘하니까.
감사합니다.
오케이. 싸수! 싸수 하나, 하나!
이번 경기는 그대로 하시고 지금 투톤이 너무 올라오셨잖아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더 감고 하셔야 돼요. 이번 경기는 그렇게 하시고, 왜냐하면 형평성 때문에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다른 데서 만약에 또 하면 여기서는 이렇게 하시는데 이런 얘기가 있는데 원래 더 감으셔야 돼요.
네.
밑에까지.
다음부터 주의하겠습니다.
이 경기 너무 올라오셔가지고 10번 분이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네, 주의하겠습니다.
여긴 부대가 어디세요?
그, 저희 특전사여가지고.
특전사 어디?
네.
부대 좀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네. 다 나눠져 있어서.
특전사는 지역대별로 휴가 나오지 않나요?
아, 근데 주말에는 휴가가 그런 개념이 없으니까.
어디 근무 있어요?
성우 하나.
저 이천에 있습니다.
이제 어디? 3여단 707?
네.
아, 네, 더블 플레이.
영광입니다.
누가 넣었어?
하겠습니다.
누가 넣었어?
동현.
아, 이거 말씀드려서. Good, good. 재현 준비.
6개, 6개.
6개. 선수 괜찮습니까? 아, 괜찮냐고. 아,
그래 나가면 안 돼.
재현 다시 준비. 남혁 다시 준비. 지금 몇 개 남았습니까?
이제 5개 남았.
5개? 4개 때 한번 알려주십시오. 아, 네.
사이드
빼기도 누가 애매하네.
여기 엄청 페어플레이인데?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어우 수비.
동현이 좋아.
용구.
때려라. 어이! 용구 좋아, 용구 좋아.
재현 준비.
4개 때 한번 말해주세요. 누구 뺍니까? 다음? 동현이? 저희 지금 애매해가지고. 동현이랑 계속 뛰키고.
이호선이 뛰게 아니라.
동현이 뺏겼어요. 동현이를.
동현이 애매한데.
그러니까. 10년 전에 방금 들어가요.
나이스 경선.
아, good 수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good, good.
이제 해야 됩니다. 결단 내려야 돼. 동현이 그냥 계속 뛰키고.
동현아. 동현 하나 해.
동현아 한번 하고 와 그럼.
해봐, 해봐, 해봐.
동현아 잠깐 내려줘.
오우.
Good, good, good. 우리 거야, 우리 거야.
괜찮아? 동현 하나 나와.
재현 준비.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아, 그치.
수비해, 수비해.
수비해야 돼, 해야 돼. 용구 1대1, 용구 1대1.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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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우리 거야, 우리 거야.
4개, 4개.
동현, 동현.
재현.
재현, 재현. 동현 이거 한번 벌어줘. 남혁 준비, 남혁 준비. 내가 들고 있어. 남혁.
해봐, 재현 해봐. 해봐, 너 거야.
어?
그렇지, 안으로.
안 빼고 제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그 남혁만.
아, 차라리 중대면 중대.
그러니까 중대 누구 뺍니까?
신경사님 빼고 남혁 넣었습니다.
연습 빼는 거 같아.
네, 많이 안 뛴 사람.
경선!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남혁 준비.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경선 나이스. 끝까지,
오! 오!
이훈살 뒤에서 조율해줘, 조율.
제동이 어디가 내려야지.
끝까지 가, 끝까지 해, 끝까지.
너 거기서 아쉬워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저기 술방하는 분이 단체 주신 줄 알고 저희 홍보관님이랑 그래가지고
동일이 거야. 동일 등!
아, 좋아.
몇 개?
재현 여기, 재현 여기.
동일 움직임.
지금 한 2개 정도 남았습니다.
2개 반.
움직임 해줘, 움직임 해줘. 사이 주고. 재현 준비, 재현 준비.
간다, 간다.
한 번에, 한 번에.
오케이, good touch야.
Good, good!
한 번 더.
재현! 수비, 수비, 재현!
남영, 이거 남영 거. 와, 이거 수비.
Nice, nice, nice!
아니, 이걸.
욕하는 거 안 봐주세요.
서 있어야 돼. 이거 뒤에 커버 하나, 오케이.
덤비자, 덤비자.
좋았어.
동일아, 뒤에 봐. Good.
오케이!
바짝 가면 돼.
오른쪽 봐. 그렇지. 서 있어, 서 있어.
용구, 용구 좋아, 용구 좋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차피 안 와. 기다려. 매기는 거야. 재현 준비, 재현 준비.
아, 나 진짜 못하겠다.
호흡해, 2분 호흡.
에이,
하나 해야 돼, 하나 해, 우리. 웃지 말고, 이 새끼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검인본부에 오셔서 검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2시부터 시작되는
재현 쉽게, 재현 쉽게.
오! 쳐, 그냥 쳐. 오케이, 이겼어.
오이!
어이!
랩, 랩, 랩! 쌤! 쌤 몇 번째입니까, 이거?
끝까지, 끝까지!
쟤 발목 보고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아니 애들 보고 드리블하지 말라 그래.
연구, 연구!
오케이, 아, 좋았다. 얘 또 태클이다.
또 다시. 그렇지. 쉽게 주고, 쉽게, 쉽게, 쉽게!
반대, 반대. 오케이. 파포스, 파포스, 파포.
하고!
더 쉬워.
재현 주고 가, 주고 가.
덤벼들잖아, 덤벼들잖아.
오케이.
용구! 용구!
남혁,
지금 받아줘야 돼.
용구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남혁, 남혁, 남혁!
남영 벌려줘야 돼. 남영 여기로.
오케이, 빼자, 빼자!
남혁 해봐.
아이소래, 아이소래. No 파울. <laughs> 남영 좋아, 남영 좋아, 남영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 준비해, 준비해. 계속해, 계속해.
쉴 시간 없어. 계속 뛰어야 돼.
체력.
마지막에 한번 해봐.
아이소래 봐, 아이소래 봐. 남영 해봐. 그렇지.
Good. Good. 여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이, 다리 풀린 것 같은데, 지금.
하체 운동 안 할 거야. 남혁 이거 마지막이야.
해.
어휴.
아우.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용구, 용구!
Good.
오케이!
됐어, 가봐.
해봐.
해봐, 해봐!
동일, 동일아.
오. 나 다친다.
아니 태클 왜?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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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Good, good, good.
버려, 버려, 버려.
라면 호흡해, 호흡해.
재현, 우리 드리블 하지 마. 애 태클 들어오니까 다쳐. 아니, 아니 같이
열심히 하는 건 좋은 거야.
해야 돼.
갈던가.
그